이십이 LCK 스프링 삼 주차입니다. 사 승 영 패, 공동 일 위가 두 팀, 일 승 삼 패, 공동 육 위가 다섯 팀. 이 주가 지났는데도 아직 전투력 측정이 명확히 되지 않는 또대급 시즌. 누가 누굴 이겨도 전혀 이상할 게 없습니다. 이십육 일 첫 번째 경기 젠지 대 광동 프릭스. 젠지가 잘할 줄은 알았지만 광동이 이렇게 못할 줄은 몰랐다. 진에어 시절 피티에스디 오게 하는 테디의 지표와 함께 경기가 시작됩니다.
나눠먹는 젠지입니다. 다시 보겠습니다.
진짜 여기 있고 블루만 맞고 왔고 나 이거 얘 싸우면 이기긴 해. 야 버, 바로 볼까? 바로 볼게. 얘 풀 있고 이거 잡았다 잡았다. 너만 조심해.
상대 상황, 내 상황, 합류 보고 해보자는 오더, 우리 팀 케어, 끝나고 풀체크까지.
잡습니다. 아, 피하고요.
어, 일단 못 넘겼어요. 그리고 그 위치, 그 위치.
넘어와서
그리고 그러면서 옆구리.
도란이 진입각을 좋게 잡자마자 쏟아지는 앞에 궁을 비롯한 폭딜. 경기 결과는 젠지의 손쉬운 이 대 영 승리. 현재 젠지의 팀합, 게임 의사소통이 얼마나 잘 이루어지고 있는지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두 번째 경기 디알엑스 대 프레딧 브리온. 광동 잡고 눈물의 첫 승을 거둔 디알엑스. 담티젠 다 만났고 젖잘싸도 했다. 프레딧의 대결입니다. 킹겐 정말 잘 성장한 갱플랭크와 킬각 잡는 제이스.
그리고
제카, 피오지 받은 만년서리 빅토르와 갈리오 누른 르블랑.
아, 이거는 제카 베릴이 만들었죠.
이 세트 피오지, 데프트의 킬각. 베릴, 한타 반응하기 힘든 궁풀 잡기술을 보여준 노틸러스.
어, 저거로
와우, 베릴 택을 바르고 와, 랜턴 타는 거를
랜턴 타고 가는 징크스 먹는 탐켄치. 스크림 땐 라인전 다 터뜨리는 체급으로 게임하는 경우가 많아 후반 운영하는 경기가 몇 안 나올 정도였다. 디알엑스는 이번 시즌 가장 만족스러울 만한 경기력을 보여줬습니다. 삼 연패 날 데프트 선수가 선수들을 모아 억지로라도 서로에게 바라는 점을 말하기도 하고 표식의 눈물의 인터뷰도 있고 디알엑스 전 경기로 분위기 변화를 이끌었고 이 경기로 분위기에 박차를 제대로 가하고 있습니다.
데스가 없어졌습니다.
그렇죠. 빡빡.
와, 오랜만에.
와, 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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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더.
스트라이크.
오랜만에 나온 반가운 표식의 세레머니까지 나왔습니다. 이십칠 일 첫 번째 경기 케이티 대 리브 샌드박스. 라스칼 라이프가 활약하지만 커즈의 부진이 있는 케이티, 상체가 활약하지만 하체의 부진이 있는 리브. 강한 라인, 약한 라인이 명확한 팀들 간의 대결입니다. 일 세트는 게임이 완전 터져버렸습니다. 먼저 라스칼의 솔킬, 전례가 있을까 싶은 케이틀린 포탑 방벽 열두 개.
끝나기 끝나기.
열두 개 뜯어냅니다.
와.
일 세트는 케이티의 승리, 이 세트는 이 한 장면이면 충분합니다.
라이프 당겼어요. 라이프 당겼어요.
와.
월각
아펠리오스 화염포 대박궁, 리브 샌드박스의 승리. 그리고 대망의 삼 세트 ban pick. Ban pick에서 양팀의 진심 모드가 느껴지는데 수많은 매드 무비가 있고 엘씨케이에서도 증명한 클로저의 이렐리아, 십사 승 육 패 커즈의 signature pick 렉사이, 나왔다 하면 슈퍼플레이 나오는 라스칼의 리신, 그리고 그걸 대적하는 도브의 피오라 조커pick, 오랜만에 나온 루시안 나미까지 각 선수들의 올스타 챔피언들이 나온 채 경기가 시작됐는데 두 번의 솔킬, 그리고 타워가 밀리는 도중 혼자 들어가 킬 캐치하는 라스칼,
라스칼이 타고 들어가서 클리어하면서 버티겠다. 아니 라스칼이 어 라스칼
발로 차면서
그리고 클로저 이렐리아에 플 빼면서 잡는 슈퍼플레이.
데미죠? 선복식이요 끝단 걸렸는데 그리고
루시안 전면 없거든요.
한타에서까지 궁 잘 맞춰 킬 먹고 성장해 죽지 않는데 세기까지 한 이렐리아가 완성됩니다. 지금 모든 리그에 이렐리아를 뽑았을 때 이렇게 믿음직스러운 선수가 있을까? 솔랭에서나 할 수 있을 법한 플레이를 엘씨케이에서 소화해낸다는 게 대단한 것 같습니다. 그렇게 이렐리아와 게임을 쉽게 푼 크로커 다이애나와 함께 게임에서 승리해 이 대 일로 리브 샌드박스가 승리합니다. 한편 케이티는 일 승 일 패가 중요한 시즌 초반 라스칼의 활약이 있었지만 아쉽게 패배합니다. 커즈가 시그니처 렉사이를 사용해봤지만 초반에 정글과 맞다이 치는 렉사이의 그 강함, 강력한 갱킹력 등이 잘 나오지 않았습니다. 두 번째 경기 티원 대 농심, 친정팀을 만난 칸나, 페이커 대 비디디, 역대급 천재괴물 케리아와 역대급 천재 귀요미 피터, 최근 좋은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는 두 팀들이 만났습니다. 일 세트는 피오지 몰표받은 페이커 캐리, 초반 이런저런 상황이 많았지만 코르키에게 상관없다. 무난히 성장한 코르키는 무적이니까. 티원은 왕귀한 코르키 poking을 이용해 한타 없이 승리를 가져갑니다. 이 세트는 농심의 조합이 빛을 발했습니다. 트페가 궁으로 뒷포지션 잡아 딜러에게 골카 꽂아주고 거기서 유미단 아칼리와 리신이 날뛰는 구조였습니다. 이 같은 한타 구도가 몇 번씩 나왔고 골드 차이가 그렇게 크게 차이가 안 나는 상황에서도 농심이 쉽게 승리합니다. 이 세트는 농심의 승리. 삼 세트 밴 픽.
좋은 픽 중 하나가 블리츠 같은 픽이 있긴 한. 오!
알리스타 하고 싶다 할 때부터 심상치 않았는데 이번엔 블리츠를 꺼냈습니다.
당깁니다.
예, 어, 클릭이 그래도
떴어요.
시작하자마자 대박 그랩을 보여준 피터. 하지만 첫 끝발이 개끝발이라고 이 그랩 이후로 괜찮은 그랩이 없었는데 여기에 케리아가 말한다.
점, 점 그리고 땡. 네.
그렇죠. 어, 오히려 이쪽으로 넘어가.
오, 이거로요?
이거 이거
야!
Welcome to 엘씨케이. 역대급 천재란 이런 것이다. 용둥지에 갇힌 신짜오를 구함과 동시에 앞을 무는 케리아. 한 플레이로 두 가지 일을 동시에 하는 건 정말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진짜 실시간으로 입이 떡 벌어졌습니다. 바론 상황, 제우스 제이스의 poking, 아펠 코앞에서 궁쓰는 신짜오 오너 등의 활약으로 삼 세트 티원이 이겨 이 대 일로 티원이 승리합니다. 일, 이 세트는 밴 픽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 수 있던 경기였고 삼 세트는 운영, 피지컬 등 체급의 차이가 있어 보였던 경기였습니다. 농심은 칸나와 고스트가 활약해봤지만 패배합니다. 용 하나에 타워 세 개를 태우는 운영이 아쉬웠습니다. 이십팔 일 첫 번째 경기 한화생명 대 담원기아. 현재 양팀을 먹여 살리는 라인 정글, 캐니언과 온플릭, 다른 라이너들의 활약이 필요한 팀들 간의 대결입니다. 결과는 담원이 이 대 일로 승리합니다. 그냥 무난하게 이길 정도의 체급 차이가 있었고 특이점이라면 버돌 폼이 약간은 회복한 모습이 있었습니다.
좀 괜찮나 싶었는데 뭐 큰 들어가지 않았고 버돌 버돌.
오! 사이드로 튕겨냈습니다만
한화생명은 첫 경기 농심전 승리 후 사 연패를 합니다. 이 경기 역시 굉장히 무기력하게 패배하는데 부진하고 있는 버돌 상대로도 더 밀린 두두의 아쉬운 모습이 있었습니다. 두 번째 경기 프레딧 브리온 대 광동 프릭스. 너구리와의 전적 구 승 이 패, 기인과의 전적 십삼 승 십삼 패, 돌아온 소드와 함께 경기가 시작됩니다. 일 세트 경기가 쭉 재밌었던 건 아니지만 마지막 스릴러 반전 영화를 보는 듯한 반전이 있었습니다. 광동이 사 받아먹고 장로를 두 번 먹고 게임 내내 주도권을 갖고 있었습니다. 위 장면은 트페로 뒷포지션 잘못 잡으면 어떻게 되는가의 적절한 사례. 하지만 반전은 프레딧의 넥서스 앞에서 시작됩니다. 장로가 끝나기 오 초 전.
사, 삼, 이, 일, 자, 바로
장로 버프가 끝나기가 무섭게 돌격하는 프레딧 브리온. 빅토르 자른 걸 시작으로 한타에서 이기고
간다. 우리는 한타의 프레딧. 그렇죠.
이 긴 한타가 top 쪽에서 마무리됩니다. 극후반 여러명 잡았겠다. 바로 반격각 보는 프레딧 브리온. 그웬과 트페가 상대 본진까지 다가섭니다.
일점다. 잡았어요. 라바의 라바. 아 라바 뜨게.
라바 라바.
살았어요. 그렇죠.
살고 밀고.
살았어요. 예, 동료들 갑니다.
소드 소드
소드 소드 소드
역대급 반전 역전 게임. 진작에 이렇게 싸웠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하는 생각도 있었지만 넥서스 앞에서의 과감한 돌진이 상대 넥서스를 부수기까지 합니다. 경기 결과는 놀랍게도 프레딧 브리온이 이 대 영으로 승리합니다. 이 경기에서 광동의 문제점이 어느 정도 드러났는데 위 장면은 네 번째 용한타. 광동의 다섯 명 포지션이 너무 넓어 제대로 보이지도 못하고 그렇다고 덮치는 것도 아니고 기어코 한 군데가 뚫리고 맙니다. 광동의 문제점은 서로 의사소통이 잘 되지 않아 보인다는 점. 심지어 이 상황은 광동이 글로벌 골드를 리드하고 있었죠. 시간이 지나 또 코르키가 성장하고 마지막 한타에서까지 궁을 여러 번도 아니고 그저 몇 번 맞췄을 뿐인데 구도가 좋게 잡힙니다. 결국 장로와 함께 싹 쓸어버립니다. 프레딧 브리온 선수들의 기량 체급은 오히려 광동에게 밀리는 느낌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앞서는 한 가지, 바로 팀합. 특히 한타 phase마다 보다 좋은 집중력을 보여줬습니다. 광동은 하루빨리 팀합, 의사소통, 명확한 오더가 필요해 보입니다. 지면 나락뿐이었던 일 승 사 패들 간 대결의 승자는 프레딧 브리온이었습니다. 이십구 일 첫 번째 경기 케이티 대 젠지. 친정팀을 만난 라스칼과 라이프. 라이프는 아예 라인에서 룰러를 만났습니다. 일 세트는 또 라이프의 세트가 캐리합니다. 나르의 진입 실수와 오리아나 생존 후 대박궁을 서포 세트가 마무리 짓는다. top 가서 육 레벨 찍고 합류한 센스 플레이까지.
넘길게 넘길게. 징크스 봉 징크스 봉 징크스 노플 노플. <laughs> 저기 노플 저기 노플. 나이스.
이후 한타마다 의도적으로 재혁이 형만 물면서 또다시 피오지에 선정됩니다. 라이프가 있을 땐 메타 픽도 아닌 세트를 밴해야 되나 곡할 노릇. 이 세트는 라스칼 캐리. 이날 케이티의 전 젠지 멤버들이 젠지 상대로 많은 활약을 보여줬는데 또, 또 스칼은 또 로키를 또 번째 내는 건지 케이티가 현재 상위권이 아닌데 top라인 퍼스트로 라스칼을 지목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라스칼 역시 이젠 본인 시그니처 중 레넥톤 이상의 가치를 갖게 된 리신을 사용하면서 라인전이고 한타고 활약을 보여줍니다. 그렇게 해서 경기 결과는 충격의 케이티 이 대 영 승리. 라스칼에게 벽을 느낀 듯한 이번 패배가 나 때문인 건가 하는 도란의 표정입니다. 두 번째 경기 농심 대 디알엑스. 여기는 더한 보듀오가 있죠. 엘씨케이 우승 삼 회, 월즈 우승 일 회의 고스트 베릴 듀오. 이 둘이 적으로 만났습니다. 일 세트 초반 데프트가 이 렙 럭스 필살기 큐플을 피하고 그 플 빠진 럭스 자르반에게 죽고 선육을 찍고 이제 과감하게 먼저 칼 꽂는 레오나.
쪽에서
근데 이게 조금 깊어서 호응은 안 되죠?
그리고 고스트가 앞에서 막아주는 느낌.
맞았고요.
아니 어떻게 서포터가 원거리 딜러보다 레벨이 높아요?
반격 데프트. 데... 아, 자, 어,
어 이거
예,
달려들면서 역공.
이게 그렇죠?
예, 근데 스킬 샷.
근데 데프트를 데프트를 자 신난다 신난다 신나 신나.
어? 어? 데프트 육 레벨 됐어요? 네. 신난다? 와!
일 세트 디알엑스가 승리한 이유는 심하게 무너진 bottom 구도 때문이었습니다. 현재 bottom 오피라고 불려지는 캐틀 럭스 상대로 완전 압승을 거둬 케이틀린 럭스가 게임 끝날 때까지 망했죠. 이 세트 초반 신짜오의 사 킬 영 데스, 그웬의 성장 다 필요없고 역시 코르키가 있을 땐 코르키만 보면 됩니다. 코르키가 성장을 하냐 망하냐의 싸움. 거기서 성장을 이뤄냈고 또 후반 아무 한타 없이 그저 R만으로 굉장히 평화롭게 게임을 가져갑니다.
그리고 all-time 사십오 승 사 패 데프트 징크스 또다시 승리. 이번엔 장거리에서 높은 궁 적중률을 보여줬는데 볼 때마다 신기한 승률입니다. 디알엑스 삼 연속 영 대 이 패배 이후 삼 연속 이 대 영 승리. 심지어 농심을 꺾어 분위기가 매우 좋습니다. 한편 농심은 이번 패배로 삼 승 삼 패가 됐는데 일 세트 캐틀럭스 잡고 아무것도 못하고 오히려 완전 깨진 것이 아쉬웠습니다. 삼십 일 첫 번째 경기 담원기아 대 티원 이 주의 매치, Match of the Week. 시즌 초 가장 좋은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는 티원과 기대치에 비해 아쉬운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는 담원의 경기입니다. 일 세트 캐니언의 자르반은 초반 후반이 없다. 게임 중반 상대 뒤통수 뒤에 숨어있다가 이니시 걸기.
체력이
카르마가 점멸이 없거든요.
대박. 그런데 아직은 안 잡혔고요.
들어가서 들어가서 캐리어 스톰.
잡아주는데요. 캐리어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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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하죠.
어, 리셋 리셋.
리셋 됐어요.
리셋 진짜 온대 오, 자르반이 먹었어요.
그런데 오너가 버텨요.
극후반 아슬아슬한 상황, 장로 스틸로 게임 굳히기.
이걸 먹어요?
캐니언이 어떤 챔피언을 잡아도 시야 플레이나 센스 플레이는 변하지 않습니다. 한 시간 가까이 되는 경기였지만 전혀 지루하지 않았죠. 이 세트 케리아 쓰레쉬 할 때마다 피오지는 내꺼다라고 생각한다. 케리아의 쓰레쉬가 또 여기저기서 게임을 터뜨립니다. 이번엔 미드를 완전 집중 공략했는데 친구들을 불러 플 빼고 잡고 또 잡고 하면서 게임이 터집니다. 삼 세트 담원이 정글 그웬을 뽑고 완전 정글 캐리 조합을 준비합니다. 그리고 극초반 상대 눈앞에 숨어있는 캐니언.
있는데 수확을 이제 누가 하냐 문제거든요.
강타 데미지가 거의
아, 이거를 이걸 먹었어요.
와, 이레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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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리 났죠, 난리 났죠.
이걸 먹었어요. 이렙 이렙 이렙.
레드 먹고 신짜오 따고 칼부 먹고 지지 리 치고 싶어지는 신짜오. 이거 하나로 신짜오가 그냥 완전히 망하고 이 정글 차이를 top에 계속 행사하는데 제이스가 솔킬 따이는 것을 시작으로 그웬 유미에게 죽고 또 bottom에서 죽고 해서 제이스까지 완전 망하게 됩니다. 신짜오와 제이스가 망하면 정말 답도 없는 상황인데 르블랑을 선두로 이렐리아를 자른 티원. 사 대 오 상황, 담원이 반격각을 봅니다. 게임을 빨리 끝내고 싶었던 그웬과 호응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망설이는 레넥톤. 생각보다 오래 버티는 신짜오. 결국 상황은 애매해지고 엄청난 뇌절, 대참사까지 이릅니다. 이 상황에 대해 다같이 들어갔음 몰랐다. 신짜오 잘라도 게임 못 끝낸다. 걍 빼고 시간 지나면 티원이 유리한 조합이라 들어간 거다. 걍 빼도 극후반 아니면 티원이 따라잡기 힘든 격차다. 라며 여러 말이 있었는데 어쨌든 결과는 대참사가 납니다. 이걸 계기로 기회를 얻은 티원 미드 진출하는데 페이커 르블랑의 슈퍼플레이 메들리가 쏟아집니다. 레넥톤의 피를 깎고 앞대시한 그웬한테 poking 넣어 피 빼고 안개 빼고 위치 잘못 잡은 이렐리아 플 빼주고 레넥톤 궁이 빠지고 또 진의 궁이 빠지고 또 poking으로 진 피를 많이 빼주고 또 도망가다 유미 궁까지 빼주고 짧은 순간 여러 플레이가 나오고 상황이 굉장히 좋게 된 티원.
캐년 넘어가 있습니다. 캐년 넘어가 있어요.
이걸 이렇게 들어온다고요?
위로 올라가서 들어온 건데
야, 어, 어, 이게
이걸 혼자
변형 변형
그림이 그림이 이게
혼자 되나요?
이렐리아 준비.
선봉 신격급
자, 그리고 뒤에서 뒤에서 레넥톤
이게 레넥톤 들어가긴 해요. 레넥톤
레네토 뒤
레넥톤
들어가긴 해요.
레네토 뒤
잡았어요. 캐트 잡았어요.
그런데 근데 점사가
근데 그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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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애
그런데 이리저리 살았습니다.
점사가
이후 바론 한타에서 승리하고 바론 먹고 bottom으로 쭉 밀어 게임을 끝냅니다. 매우 치열했던 경기 승자는 티원이 되면서 티원은 육 승 영 패 단독 일 위로 올라섭니다. 두 번째 경기 한화생명 대 리브 샌드박스는 온플릭이 단독 피오지에 선정되며 한화생명이 이 대 영으로 승리합니다. 상위권뿐만 아니라 하위권도 아직 갈피를 잡을 수 없게 됐죠.
삼 주차가 마무리되고 순위표입니다. 티원이 전승을 유지하면서 일 위로 올라섰고 광동 프릭스는 일 승 오 패로 최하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팀들 경기력들을 보아 중위권 경쟁이 빡셀 거라 예상됩니다. 이번 주는 설 연휴로 쉬고 다음 주 사 주차 경기 매치업입니다. 일 위와 이 위의 대결 티원 대 젠지가 있겠습니다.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